이번 그 감사가 진행이 되는 단계에서 화재 사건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회의실에 안에 창고 비슷한 데다가 이제 서류를 이제 잔뜩 보관을 하고 있던 거를 바깥 공간으로 빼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서류들이 보존 기간이 지난 서류를 밖에다 내놨다. 그다음에 화재 발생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 이제 수사 결과가 통보가 안 됐는데 추정컨대 얘기를 들어보면 뭐 담배꽁초가 나온 게 있다.
감사 기간에 문서를 외부로 빼내는 것 자체도 문제가 있다고 보이고, 폐기 관리 대장에 존재하지 않는 문서들이 같이 불태워진 부분들도 심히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를 알면서도 체육회는 무엇을 감추기 위해서 문서를 폐기 관리 대상의 문서들만 존재했다라고 했는지, 대장은 왜 이렇게 작성이 됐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거든요. 감사 기간 안에는 서류를 유출을 할 수 없지 않나요?
폐기문서 외에 보존하는 문서는 사무실 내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럼 그것도 감사 위반이잖아요. 그죠?
그죠. 위반이 되겠죠.
폐기 문서를 창고에 있던 거를 외부 공간으로 뺐는데 보존해야 되는 기간에 있는 문서들이 같이 나갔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그게 불이 났어요. 아무 시민을 붙잡고 얘기를 해도 그 시민들이 똑같이 대답을 할 거예요. 뭐를 감추려고. 직원 호봉 책정 부적정, 초과 근무 운영 부적정, 사무국장 초임 호봉에 대한 사항. 호봉에 대한 부적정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했는데 이 호봉에 대한 부적정이 무엇이었나요?
경력 증명 없이 경력을 인정한 사항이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인정하는 호봉 퍼센테이지하고 규정대로 이행하지 않고 잘못돼서 더 많은 호봉이 올라간 거, 근무 중간에 6호봉이나 상승한 사례,
예, 예. 저희가 예, 예. 이거에 대한 책임은 당시 이제 호봉 산정한 당사자들한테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책임을 물을 수 있죠? 이거는 호봉 산정은 일반 법인으로 봤을 때 이거는 배임 횡령이에요.
본인들은 이제 네.
이건 그냥 뭐 단순히 문서 작업을 잘못해서 잘못됐다? 뭐 처음 입사한 신입 직원이 아니잖아요. 본인들이 올리고 싶은 만큼 올린 거예요. 잘못된 걸 알면서도. 일반 법인으로 전환됐으면은 이거는 배임 횡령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환수로 끝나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은
일반 기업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하면은요, 바로 형사 입건이에요.
예.
근데 그 심각성을 체육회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감사관실에서조차도 아유 뭐 잘못 지급됐으면 다시 뭐 걷어들이면 되지, 이 정도로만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솔직히 사람이 속이려고 하면은 관리하는 사람들을 속이기는 너무 쉬워요. 문제를 일으킨 사람들에 대한 처벌이 솜방망이 처벌로 이루어졌을 때에는 앞으로 체육진흥과에서 체육회가 관리가 안 되는 상황이 올 거예요. 또 초과근무 운영 부적정이라고 나와 있는데 알려진 바 그리고 감사 결과하고 또 다른 자료가 있어요. 2월 20일 날 토요일 날 용인시 테니스협회 임직원 테니스 대회라고 해서 주말에 근무했다고 초과근무 일지에 8시부터 16시까지 근무했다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리고 일요일 날도 10시부터 16시까지 했다. 그래서 이틀 동안 18시간을 하신 건데 지문인식 기록을 훑어봤어요.
사무국장이 아침 8시 32분에 출근을 했어요. 사무실에. 자기 근무 시간은 8시부터라고 해놨어요. 퇴근 시간이 토요일 날 18시라고 되어 있는데 지문을 찍은 시간이, 퇴근 지문을 찍은 시간이 오전 11시 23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들이 제출한 초과근무 수당의 금액이 근로기준법상 위반이 돼서 잘못 제출했다라는 문제를 떠나서 문서 조작을 한 거예요. 명백한 증거가 이렇게 존재하는데 또 열어봤더니 사무국장, 사무차장, 과장, 사원 해가지고 수요일 날 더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 초과근무 수당을 했다. 국장은 이날 8시 22분에 체육회로 출근을 해서 행사장으로 갔고 퇴근을 11시에 했고, 차장 같은 경우에는 8시 14분에 출근해서 퇴근 기록 일지도 안 찍었어요. 일반 법인 같은 경우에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퇴근을 찍지 않으면은 지급이 아예 안 돼요. 어떤 것도 증빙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과장, 사원 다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 거를 200만 원씩 받아가면서 초과근무 수당을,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근무 시간을 제외한 나머지는 환수다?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이거 조사하면은 줄 돈이 하나도 없어요. 평일날 근무하는 평일날 출장 간 거를 출장비로 처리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놨어요. 2023년도 용인시 체육회 일별 초과 근무 사전 승인 결제 내역이에요. 사전 승인 결제 내역. 올리고 승인이 나면은 그 다음 갔다 오고 나서 결과 보고를 해야 돼요. 거기에 대한 발생 비용이 얼마가 있었고, 출장을 갔으면 교통비, 숙박비, 발생 비용이 얼마가 발생을 했고 라는 자료들이 다 존재해야 되는데 이거 한 장 있어요. 근데 이거 한 장이 사전 승인인데도 사전 승인 받지 않고 갔다 오고 나서 서류를 올렸어요. 일반 법인으로 전환된 체육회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거는. 근데 이런 분들이 지금 과장, 차장, 국장으로 앉아가지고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게 도무지 이해가 안 가고, 우리 용인시가 왜 이런 체육회에다가 운영비를 지급해야 되고 인건비를 지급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해결이 안 되면은 내년도 예산을, 체육회 운영 예산을 드릴 수가 없어요. 단 1원도. 용인 시민들이 정직하게 회사 다니면서 자기네들 1시간 초과 근무한 거 열심히 찍고 열심히 일해서 받는 게 초과 근무 수당이에요. 노동자들의 특권이죠. 사무국장이 노동자인가요? 관리자지? 그리고 어느 기업에서 간부가 임원진이 시간외 수당을 이거를 해요. 있을 수 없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고 눈 가리기 한 거고 문서 조작한 거고 돈을 횡령을 한 거예요. 이걸 보고 나 너무 화가 나가지고 추가적으로 자료 요청을 했어요. 어제 4시에 요청했는데 아직 도착 안 했어요. 와야 되는 자료만 빼고 나머지만이라도 보내라고 했는데도 안 오고 있어요. 이거는 의회를 무시하는 거고 의원들을 무시하는 거예요. 자기네들 일반 법인이니 우리는 의원들하고 상관없다, 용인시하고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빙산의 일각이거든요. 저 위원장님께 요청이 있습니다. 체육회만 별도로 추가 감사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